자취생 밥상 꿀조합 공개. 흑목이, 애호박, 곤드레, 눈개승마, 흑마늘 넣고 건나물 풍년 밥상 차려보세요. 오 위입니다. 소담히 건조된 흑목이버섯 백 그램 한 팩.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영양을 가득 담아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한 밥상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싱싱한 국산 애호박을 말려 더욱 건강하고 맛있는 나물이야기 애호박말랭이 이 팩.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영양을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갓 지은 밥에 슥슥 비벼 먹는 곤드레 나물. 바로cook 간편식으로 일곱 가지 건나물을 즐겨보세요. 자취생도 요리 초보도 문제없어요. 간편하게 건강한 비빔밥 완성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강원도 인제에서 온 싱그러운 눈개승마 삼나물 건나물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풍성한 자연의 맛을 즐기세요. 건강한 밥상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일 위입니다. 잇츠에너지 통 흑마늘로 건강한 활력을 채워보세요. 엄선된 흑마늘 오백 그램 이 원통 포장으로 신선하게 준비되었어요. 지금 바로 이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시고 건강한